차렷 경례. 아, 여자 십구 순 이양순 권사입니다. 사실 우리가 아직 특송 순서가 아닌데 성도님들께 하루라도 빨리 중보기도 요청이 필요해서 먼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순회 조흔아 집사님, 우리 목사님이 이미 새벽에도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어, 동생 조광현 형제와 또 아버지 되시는 조규채 형제님이 암 투병을 하고 계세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고 그 조광현 형제는 서른두 살밖에 안 됐고 백 일 된 아기가 있어요. 그래서 늘 울면서 기도하는데 그 지켜보는 저희 순원들이 같이 기도는 하지만 더 강력한 기도 요청이 필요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필요해서 먼저 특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우리 순회는 청소년기와 청년기에 있는 우리 자녀들이 많은데 이 어려운 세대에 우리 청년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단단하게 믿음으로 잘 성장하는 우리 자녀들이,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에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광현 형제와 우리 아버님이 이 예배를, 우리 찬양을 같이 보고 계시는데 은혜 많이 받으시고 사랑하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인사드리겠어요. 끝에 우리 <clears throat> 어, 한미정 집사님, 예, 우리 조은아 집사님, 강계숙 집사님, 김은정 자매님, 이정래 집사님, 장미화 집사님, 김명희 권사님, 정수선 자매님입니다. 저는 이양순 권사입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